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이래. 여기가 2야. 오케이. 자, 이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거야. 근데 지금 S1이 뭐냐면 요거랑 요거랑 요게 S1이야. 그치? 정삼각형에서 안에 내접원의 넓이를 뺀 거. 요게 S1이라고. 그럼 S1을 한번 찾아볼게. S1을 찾을 거고요. 그 다음에 계속해서 똑같아. 자, 정삼각형을 그려서 내접원을 뺐어. 넓이. 그 다음에 또 요 내접원에 또 안에 내접하는 삼각형, 정삼각형을 그리고 또 여기 내접원을 뺐어. 넓이를. 그럼 또 얘가 S2 나오겠지. 아, B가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넓이가 계속해서 만들어지니까 이 등비급수 문제고 R 찾아야 돼. 초항 R. 오케이? 그래서 1-R분의 A를 할 건데, 자, 얘를 일일이 다 구하면 되게 힘들 것 같아. 뭐 이용할까? 닮은비를 이용해야겠다. 닮은비를 이용하자는 거야. 자, 그러면 어떻게? 어떻게 가고 있어? 정삼각형의 원, 정삼각형의 원. 이런 형식으로 계속해서 규칙적으로 가고 있으니까, 아, 나는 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알아. 2야. 그 다음에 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만 알아낸다면 닮은 비가 2대 얼마, 닮은 비가 2대 얼마 찾아냈어. 넓이비는 2제곱 대 얼마 제곱 해가지고 R을 찾아낼 거야. 그래서 1-R분의 초항 이렇게 때려버릴 거라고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S1부터 한번 구해봅시다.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2일 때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아직도 모르는 사람 외워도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일 때? 한 변 길이가 A일 때 정삼각형 넓이는 4분의 루트 3 A제곱, 높이는요 2분의 루트 3 A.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정삼각형 넓이 4분의 루트 3 A제곱, 높이는 2분의 루트 3 A. 자, 그러면 얘 넓이는, 자, S1의 넓이는 정삼각형의 넓이, 삼각형의 넓이에서 내접원의 넓이를 뺀 거, 이렇게 해서 구할 건데, 자, 삼각형의 넓이 4분의 루트 3 A제곱, 2제곱, 한 변의 길이가 2니까 2제곱.
됐어요? 빼기 내접원의 넓이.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그쵸? 자, 그럼 얘가 4고 4니까 약분되고 루트 3 마이너스 이거 찾아주면 되겠다. 그치? 자, 그럼 이제 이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뭐를 알아야 되겠어? 이 원의 넓이 구하려면 파이 r 제곱이니까 반지름 찾아야 되는 거야. 그치? 반지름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정삼각형의 중심, 외심. 그치? 외심, 무게중심 다 일치하잖아. 자, 정삼각형의 자, 요 무게중심 또는 요 원의 자, 중심 이렇게 놓고, 자, 나는 반지름을 찾아야 되는 거야. 반지름. 자, 그러면 요렇게 지금 요렇게 가는 거잖아. 이렇게 요렇게 갖고 지금 요렇게 가 있고 지금 이런 상태란 말이지. 그 다음에 또 어떻게 갈까? 뭐 요렇게 가 있겠지. 이렇게. 됐어요? 이게 정삼각형이야? 이게 몇 도인지 알겠어? 30도야. 여기 60도잖아. 60도, 60도, 60도. 30도라고. 자, 내접원이고 얘가 수직이겠지. 이해됐어요? 오케이. 얘 무슨 점이라고 했어요? 무게중심이야. 무게중심 또는 다 겹쳐. 외심, 내심 다 돼. 자, 그러면 무게중심 얼마야? 삼각형에서 중선. 중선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도 같겠지. 됐어요? 중선이야. 무게중심 정의가 중선의 교점이야. 중선의 교점. 됩니까? 야, 합동된다고. 합동. 합동까지 다. 자, 그럼 여긴 몇 도야? 60도. 나 이 길이 알아? 1이야, 1. 이거 이 길이 이게 같은 거니까 이 길이 1이라고요, 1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반지름 찾아내겠습니다. 2대 2대 1대 루트 3. 1대 루트 3 관계가 있겠지. 그치? 1대 루트 3은 1대 루트 3은 다시 한번 2대 1대 루트 3은 그치? 자, 요거 찾아야겠네. 그치? 이 길이, 자, 1대 루트 3은 1대 루트 3은 R대 R 대 1. 이렇게 R 대 1. 이렇게 할까? 다시 한번 2대 1대 루트 3. 1대 루트 3인 관계가 있어요. R 대 1. 그럼 R 찾을 수 있겠네. 자, R은 루트 3R은 1이니까 이렇게 곱한 거 하고 이렇게 곱한 게 같으니까 R은 루트 3분의 1이라는 거야.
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반지름 찾았어. 그럼 이 원의 넓이 구할 수 있겠지. 자, 이 원의 넓이는 얼마가 되겠어? 파이 r 루트 3분의 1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쵸? 자, 그러니까 3분의 파이 여기까지 나와주는 거지. 이해됐습니까? 정사각형 넓이에서 원의 넓이를 뺐어요. 이게 S1이야. 루트 3 마이너스 3분의 파이. 오케이. 자, 이제 목표물 찾아보자. 이제 나의 목표물은 뭐야? 닮은 비를 찾는 거야. 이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2야. 그럼 난 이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만 찾아내면 게임 끝이라는 거지. 그치? 그럼 이제 문제는 끝나는 거야. 자, 그러면 나는 이 삼각형, 정삼각형인데 이 삼각형의 닮은 비를 요 한 변의 길이를 찾아야 되는 거지. 자, 한번 봅시다. 또. 자. 여기가 60도잖아. 그쵸? 여기가 30도야, 여기가. 여기 직각이고, 여기가 30도라고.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러면 나는 또 뭐를 알아낼 수 있냐면, 자, 여기가 30도, 60도 직각이니까 요 길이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 요 길이. 이 길이. 그치? 자, 또 어떻게 할까? 2대 1대 루트 3. 2대 1대 루트 3이니까 2대 루트 3 관계가 있겠네. 2대 루트 3. 자, R 아까 찾았잖아. R이 루트 3분의 1이고 내가 찾고자 하는 게 요 길이를 X라고 놓을게요. 이거 대 이거는 루트 3분의 1 대 X는 오케이? 2대 루트 3 관계가 있습니다. 2대 루트 3. 자, 그러면 2x는 이거 곱하면 1. X는 얼마야? 2분의 1이었어. X는 2분의 1. X가 2분의 1이래. 이 길이가 2분의 1인 거야. 여기도 2분의 1이겠지. 오케이? 됐어요? 원의 중심. 이거 뭐야? 이게 중선이란 말이야, 중선. 그치? 원의 중심이고, 접선 수직. 원에서부터 이 길이 같을 거 아니야. 이등변 삼각형으로 봐도 수선의 발을 내리면 수직 2등분한다. 왜 2등분이라고. 자, 이제 찾았어요. 뭘 찾았어? 이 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2고요. 2고요. 이 안에 있는 두 번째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1이야. 닮은 비가 2대 1인 거야. 그치? 닮은 비.
오케이? 그 다음에 넓이 B는 어떻게 되겠어? 넓이 B는 2제곱 대 1제곱, 즉 4대 1이 될 거고요. 4대 1은 또 뭐랑 같아요? 1대 4분의 1과 같지. 1대 4분의 1. 아, 요 삼각형의 넓이가 1이라면 두 번째 요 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1인 거야. 4분의 1. 자, 그럼 다 끝났죠? 1 마이너스 R이 4분의 1이야. 넓이 B. 4분의 1. 1 마이너스 R분의 초항 루트 3 마이너스 3분의 파이. 이걸 해주시면 되는 거지. 4분의 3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얘는 얼마야? 3분의 3루트 3 빼기 파이 이게 될 거 아니겠어요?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? 9분의 4에 3루트 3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자, 그러면 9분의 9, 4, 4, 3, 12, 12 루트 3 마이너스 9분의 4 파이 이렇게 돼서, 자, A가 얼마냐면 얘가 A네, 얘가 A, 얘가 A, 그 다음에 얘가 B 이렇게 된 거네. 루트 3은 빠져야겠다, 그치? 루트 3이니까 어디까지가 A냐면 여기까지가 A겠다. 여기까지가. 오케이? 자, 그래서 9분의 10이랑 더하기 마이너스 9분의 4랑 더해달라는 거잖아. 자, 그러면 9분의 8 이렇게. 오케이? 자, 그래서 9분의 8입니다. 오케이? 그냥 거의 이런 문제들은 뭐 나와? 도형의 닮은 비니까 30도, 60도 막 이렇게 나오면 2대 1대 루트 3 막 때려야 될 거 아니겠어?
그거 써도 되죠.
어떤 거?
그 무게중심.
그거 써도 상관없어. 오케이?